안녕하세요. 우리동네 어르신TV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폰 벨소리를 내가 좋아하는 소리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전화 받을 때 익숙한 음악이 나오면 더 기분 좋겠죠? 먼저 스마트폰의 설정 앱을 찾아서 눌러주세요. 설정 화면이 열리면 아래로 조금만 내려보시면 소리 또는 소리 및 진동이라는 메뉴가 있어요. 그걸 눌러주세요. 이제 벨소리라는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. 이 메뉴를 누르면 여러 가지 기본 벨소리가 쭉 나옵니다. 각 소리를 한 번씩 눌러보면 바로 미리 듣기가 돼요. 마음에 드는 걸 고르셨다면 오른쪽 위나 아래에 있는 적용 또는 확인을 눌러주세요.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음악으로 바꾸고 싶으시면 음악에서 선택 또는 내 파일에서 선택이라는 메뉴가 따로 있을 수도 있어요. 이 기능을 이용하면 내가 저장한 노래도 벨소리로 쓸 수 있어요. 이제 전화 올 때 내가 원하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. 작은 변화지만 기분이 좋아지는 꿀팁이죠. 다음 시간에는 배터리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